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묵입니다. 오늘은 바로 어묵 토크 시간, 수영장에서 생긴 일인데요. 토크 시간을 처음 가져보는데 제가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이 8월 14일이에요. 8월 14일 일요일인데 8월 14일이면은 그냥 며칠까지 얘기할까요? 목요일, 수요일, 목요일 날 저희가 어묵이랑 오뎅이랑 저희 친구 또 다른 친구 2명이랑 이렇게 4명이서 저 포함 4명에서 수영장을 갔다 왔어요. 수영장을 갔다 왔는데 저희가 수영장에 데려다 주는 거는 이제 어떤 제 친구의 아버지가 해주셨는데 수영장에서 놀고 가는 게 문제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아빠나 엄마, 이렇게 부모님한테 전화를 해서 데리러 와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랑 오뎅이만 되고 다른 분들은 다 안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저랑 오뎅이 아버지도 다 사정이 있어서, 오뎅이 아빠도 다 사정이 있어서 이제 7시나 8시쯤 돼야 데리러 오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영장 웅진 플레이 도시? 거기를 갔는데 거기가 좀 늦게까지 해요. 그래서 종일권을 끊었기 때문에 좀 갈 수 있었는데, 아니, 많이 놀 수 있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개장이 9시 하거든요. 9시에서 몇 시에 끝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개장하기 전에 저희가 6시부터 준비를 해서 7시, 아니, 그러니까 6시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7시에 오뎅이를 데리러 가서, 그러니까 저랑 친구 1, 친구 2가 같이 수요일날 같이 자고 파자마 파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친구 1네 집에서 자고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제가 정리를 다시 차분하게 해드리자면, 원래 친구 1, 친구 1, 친구 2, 오뎅이, 제가 친구 1네 집에서 자기로 했어요. 근데 오뎅이 어머니가 갑자기 안 된다고 해서 그냥 친구 1, 친구 2 저만 자게 됐는데, 저만 자게, 이렇게 셋이만 자게 됐는데, 그 다음날 수영장을 가는 건 다 같이 가야 되는 거니까 저희가 친구 1네 집에서 6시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씻고 7시에 친구 1네 집을 나와서 친구 1네 아빠가 차를 태워주시, 차를, 친구 1네 아빠 차를 타고 오뎅이를 데리러 갔다가 오뎅이를 태우고 그 웅진 플레이 도시로 갔죠. 거기로 갔는데 도착하니까 8시가 된, 7시 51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1시간 10분? 1시간, 정확히 얘기하면 1시간 9분. 1시간 9분을 밖에서 기다리다가 안에서 들어갔다가 막 다른 것도 거기 세븐일레븐 가서 세븐일레븐에서 막 뭐 사 먹고 막 구경도 하고 사진도 찍고 이러다가 표를 딱 뽑았어요. 그러니까 막 표가 6시부터 나오는 줄, 아, 9시부터 나오는 줄 알고 9시에 뽑으려고 기다렸는데 저희가 9시 49분쯤에 이제 몇 분 안, 몇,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으니까 표를 뽑아야 되니까 저 앞에 가서 기다리고 있자라고 했는데 약간 어떻게 다른 사람한테 보면은 좀 뭐라 할까? 뭐랄까 민폐겠지만 그냥 저희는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직 8시 50분 정도 됐는데 그 번호표 뽑는 게 켜져 있긴 했지만 안 나오는 줄 알고 저희는 그냥 기다리고만 있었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오시더니 그냥 그 막 이렇게 딱 눌러가지고 표를 뽑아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헐, 뽑히는 거였어? 막 이래가지고 저희가 딱 뽑았는데 16번이었어요.
16번이면은 괜찮은 번호잖아요? 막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그래서 기다리고 표를 뽑았는데 친구 1이 화장실에 갔다가 왔는데 그걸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헤 완전 짜증 내고 있었는데 그냥 막, 아, 너 왜 잃어버렸어? 아, 짜증나. 이럴 순 없으니까 괜찮아, 다시 뽑자 이러고 뽑았는데 21번이었어요. 그래서 근데 친구 1이 약간 미안하니까 계속 찾고 있었는데 제가 맞아, 너 그 아이스크림 먹고 아이스크림 쓰레기 버렸잖아. 그때 같이 버린 거 아니야? 라고 했었어요. 해가지고 친구 1이 막 그 플라스틱 쓰레기 버리는 데로 가가지고 쓰레기통을 딱 열더니 막 뒤지는 거예요. 거기를 쓰레기통을 막 뒤지는 거예요. 그래서 괜찮다고 그만하라고 할 수도 없고 그렇다 계속 찾고 있으라 하기엔 좀 더러워 보이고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 딱 찾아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었다는 21번 <laughs> 표를 그리고 <laughs> 어떻게 했냐면 모르겠어요. 아, 맞아. 그 수영 21번 표는 까먹고 21번 표를 <laughs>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16번 표를 찾으니까 완전 신나가지고 수영장에 이제 결제를 다 하고 들어갔는데 딱 들어가는 순간 아, 맞다. 아까 21번 표 어떡하지? 막 이러고 생각이 났었었죠. 그래가지고 그냥 21번 표는 누가 잘 찾아갔겠죠? 누가 가져갔겠죠? 아니면 없거나 막 21번 손님 이렇게 막 부르는데 21번은 없을 수도 있고. 그래서 아무튼 수영장에 들어갔는데 이제 7시, 8시까지 놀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10시나, 아, 그러니까 옷을 또 갈아입어야 되잖아요. 수영복으로 갈아입어야 되니까 10시가 됐다고 합시다. 10시, 11시, 12시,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7시, 8시, 7시에 나왔으니까 10시간을 놀았네요. 10시간을 놀았어요. 7시간인 줄 알았거든요. 10시였어요. 어떡하죠? 아무튼 10시간을 놀았는데, 그래서 10시간을 놀았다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갔다가 그저께 새벽에 자고 있는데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 머리 아파 엄마 이랬더니 엄마가 진짜? 그러면서 열을 제 머리 이마를 딱 짚었는데 열이 나는 거예요. 열이 나가지고 막 엄마가 자다가 일어나서 그 수건 물 적셔가지고 물수건 막 저 이렇게 몸 닦아주고 이랬는데 지금도 약간 코맹맹이 소리가 나죠. 제가 12일부터 감기 몸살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누가 몸 건드리기만 해도 막 짜증나고 아프고 그래요. 이렇게 제가 제 몸을 이렇게 건드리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누가 그냥 막 이러면서 저를 툭툭 치면은 그냥 기분 좋다고 짜증이 이렇게 팍 올라가요. 아프니까. 그냥 제가 누가 제 몸을 건드리면은 아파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몇 도냐면 바로 재볼게요. 앞에 재는 체온계가 있는데 재볼게요. 지금 재볼게요, 바로. 36.9. 반대쪽은 37.1. 저 옛날에 막 이러고 놀았는데 여기 손바닥이 이렇게 딱 대고 이러면 온도가 나와요. 그래서 선풍기 온도 와 미친 거 아니야? 선풍기 온도가 39.5도예요. <laughs> 미쳤나봐. 핸드폰 한번 재볼까?
오, 온도 재죠? 36.2? 와, 대박. 따뜻한 거 뭐 없을까? 휴지 온도는 몇 도일까요, 여러분? 휴지 온도는 안 재지나? 아, 휴지 온도는 안 재죠, 여러분. 제 이마, 원래 온도 잴 때 귀로 재는 거잖아요. 이마로 막 재고 이랬는데 딱딱한 것만 재지나? 아닌데. 온도가 막 31도? 막 이런 건 안 재지나? 아니 막 50도 이런 거? 여러분, 손바닥과 손등의 온도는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손바닥이 36.1이고 손등이 35.6이에요. 얼마나 차이가 나는 거죠? 물의 온도도 잴 수 있을까? 갑자기 실험이 생각나서. 네, 아무튼 이렇게 어묵의 토크 시간, 수영장에서 생긴 일 토크가 마무리됐고요. 이렇게 열이 다 내려갔네요. 근데 머리가 아파서 지금 해열제랑 진통제를 아직도 먹고 있긴 한데 먹기 싫어요. 네, 아무튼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친구들에게 공유도 많이 많이 해서 저를 널리 알려주세요. 그러면 안녕!